문자열 밀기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문자열 밀기, hello에서 각 문자를 오른쪽으로 한 칸씩 밀고 마지막 문자를 맨 앞으로 이동시키면 5hel이 됩니다. 이것을 문자열을 민다고 정의한다면 A와 B가 매개변수를 주어질 때 A를 밀어서 B가 될 수 있다면 밀어야 하는 최소 횟수를 리턴하고 밀어서 B가 될 수 없으면 마이너스 1을 리턴하도록 솔루션 함수를 완성해보세요. A의 길이랑 B의 길이는 100이고 A랑 B는 저렇게 됩니다. 그러면 일단 민다를 구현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밀고 비교한다를 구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마이너스 1을 기본값으로 두고, 된다면 return 1을 하는 식으로 코드를 짜보겠습니다. 그러면 저 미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일단 이 작업은 이 hello에서 보는 것처럼 얘를 한 번 밀면 5고 두 번 밀면 LO. 자, hello의 얘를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. 얘를 한 번 밀면 5 HLL이고, 두 번 밀면 LO HL, 세 번 밀면 LLO H, 네 번 밀면 ELLO H, 다섯 번 밀면 hello죠. 그러면 맨 처음부터 이 단어의 길이만큼 밀면 원래 녀석이 되는 겁니다. 즉, 한 번도 밀지 않았을 때부터 다 밀었을 때를 비교를 해보고, 이때도 같아지는 경우가 없다. 그러면 그냥 끝나는 거고, 이 중에 B와 같은 부분이 있으면 return 1을 한다. 네, 1을 리턴하는 게 맞겠죠.
아, 최소 횟수네요. 최소 횟수. 그러면 뭐 인덱스를 리턴을 하면 되겠죠. 이게 반복을 할 테니까. 자, 그러면 int는 i 0부터 안 밀 때 i는 총 string의 length까지 하고 플러스 플러스 i 하면 0부터 i가 1, 2, 3, 4 길이만큼 밀면 초기화니까 네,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민다는 행위를 어떻게 해야 되냐? String이 아니죠. A를 밀어서 A만큼 밀어야 되는 거죠. A의 길이랑 B의 길이가 같으니까 뭐 저건 상관없고. 그러면 if A가 B면 return I 하고 그게 아니라면 한 칸 민다. 이 한 칸을 미는 걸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? 뭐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일단 temporal string을 하나 두고 맨 끝에 친구를 갖다 넣고 나머지 애들을 집어넣는 식으로 해도 될 것 같고, 그게 아니라면 string에 뭐 빼는 게 있을까요? Substring? String에 빼는 게 있나? 그냥 뭐 밀어버려야죠. 뭐 별 수 있겠습니까? 여기서 string, string, temp 만들어 두고 temp A의 마지막 원소 그러니까 A 다시 length 그리고 for j int j는 0, j는 A의 length 마이너스 1 플러스 플러스 j temp 더하기 A의 j 를 하면 하고 A는 j, A는 temp를 하면 한 칸 미는 게 되겠죠? 한번 봅시다. Iostream 해서 이게 저희가 원하는 대로 돌아가고 있나? C A endl 코드 실행. 오, 통과는 하네요. 오헬. 이거 밀고 난 다음이니까 이렇게 되는 게 맞죠. 네. 오, 뭔가 맞는 것 같은데요. 그러면 코드를 정리를 하고 제출을 해보겠습니다. 오, 다 통과했군요. 다른 분들은 어떻게 멋있게 풀었을까요? 오, 와, 그러네요. 미쳤다. <laughs> 와, 대박이다. 돌리는 게 아니라 뒤에다 그냥 붙여가지고 찾아버리네요. 와, 대박이다. 와, 제대로 배워갑니다. Rotate라는 걸 쓸 수도 있군요. 와, 아무튼 이게 진짜 대박적 풀인 것 같습니다. 와, 네.